안녕하십니까. 연기금 출신 유튜버 밸류마인입니다. 우선 시황을 살펴보고 종목 분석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황입니다. 기업의 이익은 느는데 덜 오른 섹터의 1순위는 누구일까요? 유가증권 시장의 12개월 예상 영업이익은 지난해 5월에 비교해 52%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죠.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익 모멘텀이 더 중요한 시점에서는 전분기 대비 영업이익이 증가한 업종이 주가 상승률도 높게 나타났다고 하죠. 2021년 2, 3분기 모두 전분기 대비 영업이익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업종은 반도체, 소프트웨어, 운송, 건설, 필수 소비재 등이 있겠습니다. 대부분의 업종의 주가는 이런 이익 증가를 반영한 상태입니다. 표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지난 4일 기준 코스피 지수가 연초 대비 13% 상승하는 동안 이 수익률을 따라가지 못한 섹터는 반도체인 것으로 나타났죠. 저 밸류마인은 이익이 늘어나는데 덜 오른 섹터인 반도체를 저점 매수하시라고 권고드립니다. 해외 주식도 반도체 주식, 특히 TSMC 주식이 많이 안 올랐습니다. 추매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매수를 권고드립니다. 반도체는 또한 강력한 수요로 반도체 품귀 현상이 1년은 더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주문 후 걸리는 시간을 그래프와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한편 한국경제신문에 따르면 미 국채 10년물 금리가 3개월 내 최저 수준인 연 1.53% 수준까지 하락하자 주초반 기술주가 강세를 보였지만 시간이 흐르자 에너지, 재량 소비재, 산업 및 소재주 등 경기 민감주들이 살아났습니다. 경제 재개 혜택을 받는 부동산주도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세계은행은 업데이트된 세계 전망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여기에서 미국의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6.8%로 높였습니다. 저금리와 대규모 재정지출, 공격적인 백신 접종으로 인해 경제가 급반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월가 관계자는 미국 경제의 회복은 확실하다. 향후 몇 달간 병목 현상이 풀려나가면 그런 기조를 확실히 확인할 수 있을 것이라며 인플레이션 우려, 테이퍼링 우려 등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있지만 경기가 살아나고 기업 이익이 증가한다면 뉴욕 증시는 강세장으로 유지할 것으로 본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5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동기 대비 5% 상승한 점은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 제가 계속 모니터링 하겠습니다. 다음은 KTB투자증권의 매크로 견해를 발췌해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의 FOMC 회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연준이 이번 FOMC에서 테이퍼링 논의를 시작할 가능성은 낮지만 경기, 특히 고용이 회복되고 있음을 강조하면서 조만간 관련 논의에 나설 수 있음을 드러낼 것으로 예상합니다.
시장 참가자들이 금번 회의에서 가장 주목하는 것은 역시 테이퍼링일 듯합니다. 예상대로 성명서에 테이퍼링에 대한 구체적인 표현이 포함되지 않는다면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을 통해 향후 스케줄에 대한 단서를 찾고자 할 것입니다. 파월 의장이 좋은 고용 지표를 몇 차례 더 확인하고 테이퍼링 논의를 시작하겠다는 견해를 드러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른바 좋은 고용 지표는 하반기에 충분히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프에서도 보실 수 있으시겠지만 아직 취업자 수가 코로나 이전 수준에 도달하려면 763만 명이 더 고용이 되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저 밸류마인의 생각으로는 제레미 파월 의장은 고용이 더 회복된 이후에나 테이퍼링을 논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종목 분석 시간이 왔습니다. 종목 분석 시간은 성균관대학교 경영학과 금융학회인 코너와 파트너십으로 만들어집니다. 오늘의 종목은 아마존입니다. 사업부는 크게 전자상거래, 클라우드, 아마존 프라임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전자상거래입니다. 제프 베조스의 차고에서 설립된 아마존은 인터넷 서점을 시작으로 미국 빅테크 기업 FAANG 중 하나로 당당히 자리 잡게 되었으며 현재 전자상거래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스타티스타에 따르면 2021년 전세계 전자상거래 시장의 매출은 약 2조 6,996억 달러에 이를 것이며 2025년에는 약 3조 4,533억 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느덧 전자상거래 시장은 글로벌 소매 유통시장의 주요 유통 채널이 되었으며 연평균 20%의 성장률로 그 규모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불러일으킨 세계적인 경기 침체 속에서도 전자상거래 시장은 유일하게 활기를 띠었는데요. 외출이 제한되면서 온라인 쇼핑의 수요가 급증했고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전환 중이던 유통 패러다임은 가속화되었습니다. 동사 역시 그 수혜를 입은 것으로 보입니다. 동사는 전체 매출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온라인 스토어의 2021년 1분기 매출이 YoY 기준으로 41% 증가했으며 제3자 판매 서비스는 60% 증가함으로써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여기서 제3자 판매 서비스란 동사가 직접 상품을 매입하여 판매하는 온라인 스토어와 달리 셀러들에게 아마존이라는 플랫폼을 제공하여 수수료를 받는 사업 분야를 의미합니다. 전자상거래 트렌드는 어느덧 편리함을 무기로 일상생활 속에 스며들었고 코로나가 종식된다 하더라도 더 견고해질지언정 쉽게 사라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동사는 유럽을 비롯한 호주, 브라질, 인도, 중국 등의 플랫폼을 두고 있지만 대부분의 서비스가 북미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한국무역협회 뉴욕 지부에 따르면 2020년 동사는 미국 전자상거래 시장의 38.7%를 점유하고 있으며 2021년에는 40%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국내만 보더라도 쿠팡, 마켓컬리, 11번가, 옥션, G마켓과 같이 수많은 기업들 간의 점유율 경쟁이 치열하지만 아마존은 세계에서 가장 큰 미국 내수시장을 독점적으로 장악하고 있는 셈입니다. Death by Amazon. 아마존 때문에 위기에 처한 상장 기업의 종목 주가를 지수화한 것을 말하는데요. 이런 단어가 생길 정도로 아마존은 막강한 지위를 갖고 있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아마존은 코로나19로 인한 전자상거래 트렌드 확산에 앞서 급증하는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 의존하지 않고도 고객이 구매한 제품을 빠르고 편리하게 전달할 수 있는 광범위한 유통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동사의 CEO인 제프 베이조스는 수익을 혁신 기술에 재투자하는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죠. 그간 자체 정보 기술 인프라, 공급망 네트워크, 쇼핑몰 구축 등 수많은 기술 혁신을 끊임없이 시도해왔습니다. 동사는 다른 기업들에 비해 더 많은 비용을 투입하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낮을 수밖에 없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당장의 이익보다는 미래의 가치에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아마존은 2020년 임직원 수를 63%, 물류시설 공간 역시 전년 대비 50% 이상 증가시키며 물류와 배송 인력 대규모 확대를 추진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2021년에는 비용 효율성을 크게 높일 전망입니다. 다음은 클라우드 컴퓨팅을 살펴보겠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이란 IT resource를 인터넷을 통해 제공하고 사용한 만큼만 비용을 지불하는 시스템입니다. 즉 인터넷상의 서버를 통해 데이터 저장, 네트워크, 컨텐츠 사용 등의 IT 관련 서비스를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컴퓨팅 환경이 클라우드 컴퓨팅인 것입니다. 아마존은 아마존 웹 서비스라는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나 구글의 클라우드가 일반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것과 달리 아마존의 AWS는 개발자, 엔지니어 등의 IT 관계자를 주요 고객으로 하고 있습니다. AWS는 대량의 서버, 네트워크 장비, 스토리지라는 인프라를 대여해주고 AWS 사용자는 각 장비를 사용한 만큼만 비용을 지불하는 구조입니다. AWS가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분야로는 광고 및 마케팅, 금융 서비스, 게임, 테크, 의료 서비스 및 생명과학, 제조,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통신, 여행, 접객 등으로 매우 다양합니다. 아마존의 AWS는 컴퓨팅, 스토리지, 데이터베이스와 같은 인프라 기술뿐 아니라 인공지능, 데이터 분석, 사물 인터넷 등의 기술까지 공급해 다른 클라우드 공급자에 비해 압도적으로 많은 전문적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최대 규모의 커뮤니티를 갖추고 있어 스타트업, enterprise, 공공조직 등 아주 다양한 산업군의 AWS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안 기능 역시 군사, 국제은행과 같은 보안이 매우 중요한 조직의 요구사항을 충족시킬 수 있을 정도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기술 보안이 중요한 IT 업계에서는 더더욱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업계에는 AWS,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클라우드, IBM 소프트레이어 등이 대표 주자로 활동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컨설팅 업체는 아마존의 AWS를 1위로 꼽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시장에 가장 먼저 진출하고 이미 가장 거대한 인프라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 입지는 탄탄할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클라우드가 미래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아직 일부 기업들이 클라우드로 전환을 기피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보안 문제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신들 기업의 데이터를 다른 기업의 스토리지에 저장하는 것에 대해 상당히 부담을 느끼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마존의 AWS는 오히려 보안 때문에 클라우드를 선택할 것이라며 클라우드 컴퓨팅 보안 문제를 해결할 의지와 자신감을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고 보안 분야를 계속해서 강화하는 모습으로 보아 클라우드 산업에서의 경쟁력을 더욱 견고히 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마존 프라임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마존 프라임이란 동사가 제공하는 종합적인 서비스로 가입자에게 쇼핑 무료 배송, 식료품 당일 배송, 비디오 뮤직 스트리밍, 킨들, 서적 등을 제공합니다. 고객을 중요시함으로써 제공되는 서비스의 질을 높이고 다양성을 확보함으로써 높은 만족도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미국 전체 가구의 약 60% 이상이 해당 서비스를 가입할 정도로 안정적인 성장을 하고 있죠. 2020년 기준 해당 서비스의 가입자 수가 2억 명을 넘어서고 코로나19 비대면 상황이 지속됨에 따른 온라인 쇼핑 시장의 성장이 긍정적으로 작용했죠. 아마존은 배송기간을 단축하기 위해 전미 지역의 물류센터와 배송망을 구축했으며 주요 대도시 공항 주변에 항공기 화물 물류센터를 구축했습니다. 또한 항공기를 임대하거나 구입하여 안정적인 항공 물류망을 개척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바탕으로 아마존의 물류망은 미국뿐만 아니라 세계로 확대되고 있으며 이러한 물류에서의 강점을 바탕으로 배송기간을 단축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프라임 구독자들의 만족도를 조사한 결과에서도 배송기간이 단축된다는 점을 구독 유지하고 있는 가장 주된 원인이었으며 경쟁사와의 격차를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어 소비자들의 낮은 이탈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OTT 시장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고 이에 따라 소비자들의 수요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많은 OTT 기업들은 독자적인 컨텐츠를 개발하고자 노력하고 있으며 동사도 이러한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 지속적으로 컨텐츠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동영상 컨텐츠만을 놓고 단순 비교하자면 경쟁사에 비해 아직 뒤처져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동사만의 배송 혜택, 음악, 서적 제공 등 다양한 혜택들을 고려한다면 향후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며 동사 전체 매출에서도 해당 사업부의 매출 비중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valuation입니다. PER를 이커머스, 클라우드, 프라임으로 나눠 경쟁사들의 PER을 구해 가중평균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적용된 PER는 32.6배이고 적정 주가는 1617불입니다. 현재 주가가 3349불에 형성되어 있는 만큼 고평가 영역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중을 축소 내지는 매도 의견을 제시합니다. 이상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오늘은 여기서 줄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주에 만나요.